이쪽으로 가면은 잘 안 따라와요. 와, 나 놀래 자빠졌. 또 이쪽으로 갑자기 뛰어 올라오겠지. 그 칼 든 애들이 스태미너가 좀 세서. 야, 뭐야. 왔지? 왔지? 소리 또 연락 크게 났는데? 와, 이봐, 이봐. 얼굴 향해서 잡았어. 얘 잡으면 됐지. 아, 놀래, 씨. 쟤네가 막 떼로 나오니까. 2하고 3 사이 정도? 아, 그런 게 있나? 됐어. 총알이 없네. 아, 뭐야. 센 애냐? 혹시? 아, 찌끄레기는 일로와. 여기도 길이 있었구나. 아, 여기도 길이 있었구나. 어두워서 안 보였다. 좋아요. 그리고 얘네들을 좋아. 좋아. 이거 한번 써봐야 되겠다. 야, 이거 뭐냐? 아까 머신건이라 그래서. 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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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이거 쎄. 야, 이거 왕 잡을 때 써야 되겠다. 중간 보스 같은 애들. 좋아요. 야, 보더랜드도 게임 나온 지 꽤 된 것 같은데 그거 꽤 오래 할 수가 있구나. 점프. 됐어. 좋아요. 여길 되게 잘해야 돼요. 아, 여기 생각보다 가면 갈수록 장난 아니야. 점프해. 됐어. 해법을 찾아야 돼. 너만 그런 센 무기 있냐? 나도 있다. 막았죠? 야, 이거 가까이서 쏴야 되나 보다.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 됐어. 어어어. 야, 이거 머신 건 좋은데? 됐어. 됐어, 됐어. 아, 거의 비슷하구나. 아, 그래가지고 보더랜드랑 거의 똑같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구나. Shit, Shit.
Here it is. The darkest of all the Hive's chambers.
아, 설마. 아, 설마. 아, 나 미치겠다. 안기님 안녕하세요. 아, 얘도 한 번에 못 잡고. 어딨어? 아, 나 진짜 이거 컨디션 최악이다. 와, 아까 그거 다 깬 거거든요. 아, 우리 반가운 안기님이 오시자마자 왜 내가 이렇게 개판을 치지? 죽어도 상관없어. 아, 나 미치겠다. 아, 다 깬 건데? 자, 아직도 못 잡았네, 내가. 원래 이거 총알 3발이면 가는 건데. 됐어. 넌 죽었다. 이거 한 번에 헤드샷으로 됐다. 됐어요. 안기님 반갑습니다. 역시 안기님 와주셔야 돼. 저 조금 전에 시작했어요. 아, 여기에서 죽냐, 진짜 바보같이. 아, 이리 와. 그치. 좋아. 어, 뭐야. 어, 얘는 언제 왔어? 어, 가미가제. 됐어. 이리 와. 어, 안 죽었어. 아, 진짜 총체적 난국이네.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와. 아, 꼴값을 떨면 안 돼. 뭐 좀 멋있게 해보려고. 안 쓰든. 야, 어디 갔어? 아, 나. 좋아.
다리 잡고. 아, 나 죽겠어. 이번 판이 어려운데 원래. 아, 저기 있다. 어? 얘 왜 안 죽어? 됐어. 됐어. 좋아요. 레드님 잘 됐다. 또 뭐가 잘 돼요? 야, 얘 왜 안 나와? 아, 저 잔챙이들 때문에. 아, 됐어. 이제 잡으면 되겠죠? 저 한 방에 잡아야 되는데. 헤드샷으로. 됐어. 됐어. 좋아. 두 마리 한꺼번에. 그리고 총알 쏘고 들어갑니다. 아, special ammo 없어. 초록색. Oh shit, oh shit, oh shit. 야꿍! 오, 뭐야. 됐어. 저기다, 저기다. 초록색. 초록색 암호. 뭐야, 내 뒤에 있다고? 야, 왜 여기서 나와? 아, 나. 와, 죽겠다. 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절대 안 돼. 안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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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죽어도 저쪽으로 올라가야 돼. 와, 미치겠다, 진짜. 와. 이 가미가제 얘를 빨리 없애야겠죠? 가미가제 어디 갔어? 좋아. Good, good. 좋습니다. 됐어. 갑자기 너무 무식하게 나와. 좋아. 이때 얘를, 어씨. 아, 쟤만 잡으면 되는데. 아, 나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됐어. 됐어. 좋아. 아, 여기 나이치 있는데. 여긴 가미가제 있고. 됐어. 됐죠? 나이치는 이걸로.
머신 건으로. 좋아, 아주 좋아. 오오오, 얘가. 야, 도망치긴 또 더럽게 잘 도망. 왜 안 죽어? 됐어. 아주 좋아. 아, 이제 고비는 넘겼는데 아까 그 어이없는 데서 이 달려오는 애들 있잖아요. 얘네만 좀 제대로 잡고. 아이, 쟤 때문에 안 돼. 쟤 때문에. 아, 나 돌아버려. 음악 봐라. 어이, 박력 넘쳐. 좋아. 그리고 이걸로 바꾸도록 할게요. 잠깐. 이건 로켓 런처 49. 이걸로 잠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하나밖에 없구나. 아, 다시. 다시, 다시. 이걸로. 뭐야, 바꾸자마자 총알이 없어졌어. 아, 나, 씨. 6발 남았어. 잔챙이들을 먼저 없애야 돼요. 어? 8. 됐어. 바로 옆에 있네. 됐어. 야, 도망쳐. 야, 여기서 죽으면 끝장이다. 와, 죽다 살아났어. 레드님 잘 됐다. 됐어요. 좋아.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있다. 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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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됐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됐어. Investigate the shard. 조각을 조사하세요. 이거죠, 이거. 이걸 조사하면 되겠죠? 깼다. 아하.
하이브 애들이 이거를 뭐 숭배하나 봐요.
What is this?
이게 뭐야 진짜?
It's a shard of the Traveler.
여행자의 조각이구나 이게. 이게
They were using it against the Traveler, devouring its light. But we freed it. And our new friend said there are enemies on Venus worse than this?
얘네가 이걸 갖고 있어서 안 돼서. 원래 트래블러는 우리를 도와주는 애들이잖아요. 현인 같은 애들. 트래블러의 힘으로 우리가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거였으니까. 인간 종족이. 지금 22초면, 야, 그래도 이거 깼네. 아, 이거 너무 고생시켜. 그래도 안개님 오셔서 다행이에요. 오늘 좀 늦게 시작을 했더니, 그리고 XBOX 360용 데스티니가 약발을 다한 것 같습니다. 좋아요. Circle of Life. 그럼 뭐가, reward 뭘 줄래나? 안 주냐? 아, 있는 것 같은데 저거. 우선 orbit으로 갑니다. 궤도로 갑니다. 궤도. 근데 여기서 뭘 이게 뭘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거야 도대체? 디테일로 들어가서 Circle of Life, Killing an enemy with throwing knife. Gold gun is active, expand the duration. 아, 시간이 길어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저거는 쭉쭉 길어져야 좋겠죠, 아무래도. 이거는 red dot. 아, 이게 업그레이드일까? 나 이것도 괜찮은데. Fast draw. 좋아요. 좋아요. 애들을 쫓아가나 보죠, 저게? 그리고 이게 91. 그리고 똑같은 거는 한번 없애볼게요. Auto rifle 72. 이거 auto rifle 91. 이건 없어도 돼. <gasps> Rate of fire가 대박이다, 이거. 근데 임팩트가 너무 52발이야, magazine이. 와, reload 속도랑 그거 빼놓고 나머지는 다 나쁘네요. 아, 저 버리긴 아까운데. Scout rifle은 뭐지? Auto rifle. 이건 없애도 될 것 같고. 오, 막 지우지 마. 56, 72. 이건 지워도 되겠다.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43, 64. 43 지우겠습니다. 요거 지울게요.
Scout rifle, auto rifle 43. 이건 다 떨어지니까 지우고요. 좋아. 여기 정리를 해야 돼. Sniper rifle 81. 오, 야르. 고젠씨보다 임팩트가 떨어지네. 아, 이거 임팩트가 떨어지는 걸 이걸, 아, 쓸까 말까, 쓸까 말까. 레벨 10에서 쓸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써볼게요. 좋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우선 여기는 이걸로 만족하고, 새로 받은 게 44, 50, 39. 이건 지워도 되겠죠. 좋아. 이것도 41, 28. 오, 야르! 이거 32, 이거 지워도 되겠고. 오케이. 40 몇이죠? 42, 48. 이거 지워도 되네. 오케이. 이것도 스트라우트스인가? 아, 그럼 이것도 지워도 되는 거잖아. 오케이. 다망구님 안녕하세요. 다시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드려요. Set Destination. 목적지를 우선 타워로 가겠습니다. 망구님 어서오세요. 안기님이 또 반겨주셨죠? 게임 소리가 왜 갑자기 작아진 것 같지? 난 건드린 게 없는데? 야, 뭐하냐? 왜 안 움직이냐? 아, 저 XBOX 터지는 거 아니야, 저러다가. 좋아요. 지구로 돌아갑니다. 지구의 타워로. 지구의 타워는 우리 그 traveler, 여행자가 여행자의 수호로 마지막 인류의 보루로 있을 수 있는 곳이죠, 타워가. 그쪽으로 다시 가고 있어요. <laughs> 근데 다망구님을 망구님 어서오세요 이러니까 이상하다. 망구. 그게 다망구가 우리 어렸을 때 다방구는 있었는데, 그 어렸을 때 뭐 갖고 놀 거 없었을 때 다방구 게임하고 그랬잖아요. 아, 이거 세대가 달라서 다방구를 모르실래나? 뭐 구슬치기, 다방구, 돈가스 뭐 그런 거 했었습니다. 야, 격세지감이요. 아, 돈가스 하던 애가 지금 데스티니를 하고 있으니, 아, 나.
Very interesting.
저걸 뭐라고 읽는지, 뭐 크립타크라고 읽어야 되는지. 저한테 지금
Wear it well.
좋아. 이거를 다, 어? 저 망토인가?
Wield it wisely.
이 봉인되어 있던 걸 다 해제를 한 거죠? 암호화되어 있던 걸 다. 그리고 여기 가서, 아, 이제 좀 뭔지 알겠어. Postmaster한테 이걸 받아서, 이봐, 메시지, Special task 받아서, 요 task 뭐야, 딴 손님 받는 중이다. 저도 받아주세요.
Bounty accepted.
Bounty 이건 뭐 하는 거야? All in the head. Reward token of city appreciation. It's all in the head.
Acknowledged.
뭐 다 받을 거 다 받은 건가 벌써?
Yes.
뭐야? 또 있네? 아, 이걸 내가 저걸 안 했구나.
Acknowledged.
받아들이질 않았구나. 오케이, 됐어요.
Exchange complete.
그러면 딴짓 안 하고 바로 미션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딴짓 안 한다 그랬는데 해. 오, 좋아. 뭐야, 바뀌는 게 없어? 오오오오, 저 후드 썼다, 후드. 그지 같다! 아, 근데 후드를 벗는 게 낫겠어. 후드를 쓰니까 그지 같아. 아, 뭐 이거 다 떨어진 걸. 아, 나이씨. Cloaking 기술이 생기는 건가? 혹시? Hunter cloak? 그런가 봐요. Cloaking 기술이 생기나 봐. Cloaking이 그거죠? 투명으로 변하는 거. Cloaking 기술이. 야, 이거 대박이다. 오, 대박이야. 뭐야, 근데 이거. Rocket launcher. 오, 대박. 그럼 이거 써야지. 이거 매거진이 하나야. 아씨. 이거는 auto rifle 91이죠? 이거는 scout rifle 101. 이거 한번 써볼게요. 아, 레벨 11이어야지만 쓸 수 있어? 참. 죽고 나서도, 아유. 쓰지도 못하게 하는 거. 이건 또 뭐야? Upgrade damage, 야르. 좋아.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저 레벨 벌써 10이에요, 10. 이렇게, 아, 근데 이거 어떻게 가는 거였더라? 아, 이렇게 가는 거였지? Go to orbit. 궤도로 갑니다. Orbit으로 갑니다. 좋아요. 겁내 세지고 있어요. 20까지 불과 10밖에 안 남았어. 남들은 이틀 정도 미친 척 해가지고 20까지 올린다는데 저는 몰아서 하지 않죠. 꾸준히. 조금씩. 비너스. 금성이죠?
잠깐만, 비너스가 금성 맞죠? 내가 맞게 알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 문에서의 이거는 다 끝냈군요. 그럼 이거만 안 해, patrol만 안 해봤는데, 아, 이 patrol이 재미가 없을 텐데.